안녕하세요 m 정의 알리 직구 리뷰 유튜브에서 소개하는 알리익스프레스 제품을 직접 구매해 리뷰합니다 나 혼자만 알고 싶은 기발한 아이디어 제품 올해 많이 팔린 가전제품 베스트 7. 가성비가 좋고 쓸데없이 사고 싶어지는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인기 제품들을 제가 직접 구매해 리뷰합니다 협찬 없이 내돈내산 알리에서 재밌는 제품을 봤는데 구매가 망설여지신다면 댓글로 링크를 남겨주세요 제가 구매하고 리뷰를 해 드릴게요 오늘은 전원주택에서 사용하기 좋은 강력한 송풍기, 예쁜 디자인의 블루투스 스피커와 이어폰, 그리고 몰카 탐지기, 이상한 게 있네요. 그리고 작은 캠핑 조명을 준비했습니다. 평점 4.7점, 가격은 85,000원. 대형 충전식 송풍기의 반값, 카우프 송풍기입니다. 판매량도 2,000개 이상으로 많은데요. 댓글을 보면 한국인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제품이라는 것을 알수 있습니다. 이 제품인데요. 저희가 판매하던 기존 제품보다 3배 이상 크고 묵직합니다. 7단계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고가 제품보다 바람 세기가 더 강하다는 말도 있는데, 저에게 고가 장비가 없어서 비교는 못 해봤습니다. 대신 옥상 가서 한번 틀어봤고요. 배터리는 가장 큰 걸로 달았어요. 6000mAh. 이 정도면 마감도 좋고요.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사무실 옥상에 올라가서 테스트를 했는데요. 바닥이 순식간에 청소되고요. 얼마나 힘이 센지 몸이 뒤로 밀립니다. 텐트와 차량 먼지 털기도 좋고요. 세차 후 사용하면 물을 튕겨내는 게 다이슨급이에요. 실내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침대 밑을 쏘면 대참사가 벌어집니다. 조심하시고요. 봄에는 벚꽃, 가을에는 낙엽 청소, 겨울에는 길거리나 자동차에 쌓인 눈을 치우는 데도 좋습니다. 전원 주택을 가진 분들께 매우 유용한 제품이 될것 같습니다. 평점 4.9점, 판매량 5000개 이상. 알리에서 대박 상품입니다. 은은한 LED 불빛과 함께 360도 퍼지는 사운드. 예쁜 원통형 디자인의 트론 스마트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트론 스마트 스피커입니다. 블루투스 5.3을 사용했고요. 스피커 두 대를 연결하면 스테레오 스피커로 쓸수 있다고 하는데 요즘에는 흔한 기능이에요. 여기서 광고를 할때 자전거 타시는 분들 물통 거치대에 딱 꼽아 가지고 쓸수 있다고 하는데 아 그거 민폐 아닌가 나이 드신 분들이 트로트 틀면서 가면 어우 좀 시끄럽던데요 그건 안될것 같고요 자전거 탈땐 이어폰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충전단자는 c 타입이고요 배터리 용량은 74v 2000mAh입니다 한번 충전하면 12시간 쓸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6시간 정도 안심이 쓸수 있었습니다 스피커가 양 옆에 하나씩 두개 그리고 아래쪽에 하나 있습니다 총 3개의 스피커가 있고요 최대 출력은 30와트 하지만 30와트 안 나오겠죠 15와트 정도 예상합니다 평점 4.8점 판매량 3,000개 이상 손전등으로 거리 등으로 테이블 등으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련된 디자인의 캠핑 조명입니다 댓글창을 보면 한국 분들이 유독 많이 산 캠핑 조명인데요. 가격 대비 훌륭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웨스트 바이킹 조명입니다. 어, 사진이랑은 많이 차이가 나요. 전체가 플라스틱이라 약간 저렴한 느낌이 납니다. 그런데 저렴한 가격을 생각하면 이 정도는 용서가 돼요. C 타입으로 충전을 하고요. 2200mm 배터리가 내장되어 있어 한번 충전하면 3시간 정도 쓸수 있습니다. 이 웨스트 바이킹 조명의 최대 장점은 뛰어난 가성비입니다. 많이 밝지 않아서 주조명으로 쓰는 건 힘들고요. 보조조명이나 무드등으로 쓰기엔 좋습니다. 웨스트 바이킹 조명에는 재밌는 기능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쓸 수도 있고요. 고리가 있어서 벌어놓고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손전등 기능도 됩니다. 많이 밝지는 않아요. 다리를 떼내면, 자석입니다. 붙여놓고 자격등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재밌죠? 이 제품은 저희 상점에서 취급할게요 평점 4.7점 알리의 핫한 아이템 원모어 피스턴 버즈 프로 이어폰입니다 가격은 95,000원 삼성 버즈 이어폰 반값도 안 되지만 성능은 더 좋다고 입소문이 나고 있는 이어폰입니다 보이시나요? 왼쪽도 그. 넥밴드를 끼면 아저씨처럼 보인다고 해서 젊어 보이려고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아, 아저씨들에게는 넥밴드가 편합니다. 넥밴드는 전화 왔을 때쭉 잡아당겨서 전화를 받으면 되잖아요. 얘는 주머니에 넣고 다니기도 좀 그렇고 항상 귀에 끼고 있어야 되는데 저에겐 불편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이 제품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귀에 항상 꽂고 다니는 거 견딜 수 있는 분들도 있겠죠 LG 넥밴드보다는 확실히 소리가 좋았고요 삼성 버즈와 비교했을 땐 모르겠어요 둘이 소리가 비슷합니다 음악을 좋아하는 분들께 추천할 수 있는 아이템이고요 앱을 깔면 이퀄라이저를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다른 제품 보면 보통 이퀄라이저 쓸모가 없어요 기분이 제일 좋아 근데 이 제품은 이퀄라이저가 정말 잘돼 있었습니다 음악 장르에 맞게 선택하면 정말로 듣기가 더 좋아지더라고요 한번 충전으로 7 시간이라고 했지만 실제 써보니까 4 시간 정도 재생이 가능했고요. 이 케이스죠? 케이스도 충전이 됩니다. 이 케이스를 가지고 다니면 두번더 완충을 할수 있어요. 총1 2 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에는 이어폰을 빼지 않고 대화를 할수 있는 투명 모드, 진동을 발생시켜 주변 소음을 없애는 ANC 기능. 그리고 자전거를 탈때 바람소리를 없애주는 WNR 모드 등 다양한 기능이 있는데요. 10만원 미만 제품에서 이런 기능을 탑재하고 있는 제품은 찾기 힘듭니다. 그런데 제품 스펙보다 더 놀라운 것이 있습니다. 무려 전 세계에서 몸값이 가장 비싼 대만 출신의 중국 영화배우 주걸륜을 모델로 사용했습니다. 아, 주걸륜이라니. 개발비보다 모델비가 더 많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제가 써보니까 아저씨들이 쓸만한 제품이 아니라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려나? 저희 MD용 상점에선 취급하지 않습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게 뭔지 알아요? 몰카 탐지기에요. 이걸 또 리뷰해달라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요 하얀색은 한국분들이 좋아하는 베이서스 브랜드 제품, 요 까만색은 한국분들은 모르는 득부자 브랜드 제품입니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몰카 탐지기 저가형 찾으면 팔리는 건이두 제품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몰카 탐지기를 정말로 구입하려는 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제품 모두 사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전원을 켜고요. 빨간불이 들어오죠. 여기에다가 눈을 대고 주변을 돌아봐요. 그러다가 렌즈와 불빛의 각도가 맞으면 몰카의 렌즈겠죠? 그 몰카 렌즈가 반짝반짝반짝 빛납니다. 이렇게 찾는 건데 좀 불편하죠? 베이서스 몰카 탐지기는 바로 앞에 있는 카메라와 정확히 각도를 맞춰야 숨겨진 렌즈가 보였습니다. 아, 정말 쓸모없는 제품 같고요. 여기 듣보자. GPS T1은 각도가 약간 어긋나도 숨겨진 카메라 렌즈를 찾았습니다. 몰카탐지기도 저희 상점에서 취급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베이스어스를 마음 놓고 깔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취급하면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여러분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하시면 되고요 그냥 몰카탐지기 검색한 다음에 이 제품 베이스어스는 거르고 이 득보잡 GPS t 1이란 제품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알리리뷰를 진행하면서 무려 두 개의 제품을 출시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쓸모 없지만 재미있는 제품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알리에서 재미있는 제품을 봤는데 구매가 망설여진다면 댓글로 주소를 남겨주세요. 제가 직접 구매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